됐어? 지금 시작했어? 양극재가 안 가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지금 칠판이 있는데 귀찮네요. 양극재가 안 가, 에코프로가 안 가고, 좀 뭐 에코프로, 뭐 포스코홀딩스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나 옛날부터 이런 거 안 샀어요.
아빠 나 따라하지.
아, 따라하면 안 돼. 지금 방송하기 나중에 끝나고 나서. 이장 목소리 나간다. 포스코홀딩스 이런 것들이 왜 안 가냐면, 지금도 안 가죠. 제가 최근에 한 달 전에, 자, 조용히 해. 빨리 이거 보고. 에코앤드림이라는 주식을 샀어요. 전구체회사. 아이, 사자마자 마이너스 50%가 나는 거예요. 근데 한 2주 만에 100% 이상의 수익이 나더라고요. 그 기간에 에코프로는 도리어 더 떨어지거나 포스코홀딩스 떨어지거나 그러더라고요.
엄마, 저기 있다, 저기.
어떤 종목을 사느냐에 따라 주식의 시세가 나요. 그러니까 물리더라도 조용히 해. 지금 방송하니까 좀 조용히 해. 조용히 앉아있어.
이거 하면 안 돼.
알았어. 100% 수익이 나도 문제는 뭐냐면 어떤 주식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마이너스 50% 나서 복구가 됩니다. 근데 주식을 잘못 사면 복구가 안 돼요. 그리고 제가 에코앤드림에서 먹고 그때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이 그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은 제가 이수 화학 때부터 알았어요. 조사하면 다 나옵니다. 이렇게 원래 여기 박스권 상한가 주고 박스권 줄 때 대량으로 매집해서 결국은 200% 300% 수익이 났어요. 근데 그 기간에 에코프로는 안 가죠. 왜 에코프로가 들어가야 할 타이밍이고 그건데 뭐 에코프로만 무조건 간다는 식으로 갖고 물려있으면 그건 잘못된 투자입니다. 앞으로 양극재회사 저는 개인적으로 에코프로 시리즈 이런 것도 별로 좋게 생각은 하지 않아요. 양극재회사 특히. 왜냐면 캐즘에서 대중화로 가려면 대중화는 뭐예요? 간단하게 그냥 한글만 알아도 돼요. 대중화는 뭐예요? 차가 일반 차랑 가격이 똑같아야 돼요. 그 주행거리도 같아야 되고 충전도 빨라야 됩니다. 근데 양극재 값이 뭐 리튬 가격이 올라오니까 같이 사람들 수요가 높아지니까 오를 거라고 생각하는데 천만에 막말의 콩떡입니다. 대중화를 시키려면 셀 회사들이 똑같은 제품을 만들어야 돼. 근데 양극재가 많이 들어간다고. 전고체도 마찬가지고 그 나머지 것들도. 근데 어떻게 양극재 가격이 올라요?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들어가는 게 많을수록 수요가 높아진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아니에요. 요 들어가는 가격을 맞추려면 양극재 가격이 떨어지거나 지금 현재에서 올라봐야 다시 제자리 걸음. 지금 현재 리튬 가격 이리고 제자리 걸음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삼성 이제 대표적으로 보는 게 LG 엔솔도 있는데 이제 삼성 SDI를 보면 이 회사 삼성 SDI는 길게 보면 50만 원 이상 무조건 가요. 갈 것 같아요. 뭐 지금 뭐 가격이 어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삼성 SDI가 지금 하는 게 뭐냐, 지금 전고체도 좀 법이라고 생각하는데 삼성 SDI가 뭐냐면 지금 다 변화시키잖아요. 옛날에는 에코프로에서만 물건을 갖고 왔는데 에코프로, 포스코, 케미컬, 또 뭐예요? 자체적으로 자회사도 있어. 100% 지분을 갖고 있는 양극재 1조 투자. 앞으로 계속 추가적으로 증설했고 이거를 얘네들 다 공급받는 게 아니라 얘를 히든 카드, 가격 협상 카드로 이용할 거고, 야 우리는 5,000원에 주는데 너희도 5,000원 줘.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얘네들 2027년에 전고체 들어가는데 그것도 전고체도 많이도 안 해요. 얘는 전략적 산업 전고체는 P6 원통형으로도 충분히 커버 가능해요. 대중화가. 왜냐하면 2026년에 5분 충전이고 P6 같은 경우는 5분 충전에 300km 이상을 달려요. 그러니까 300km를 달리면 보통의 소비자들은 거의 95%가 만족하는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전고체로 대중화시키는 게 아니에요. 장기적으로는 P6랑 원통형입니다. P6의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뭐 전고체만 무조건 뭐, 아이 그런 바보 같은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이게 이걸로 갈 겁니다. 얘네들. 그러니까 이번에 주주총회에서도 얘기하듯이 전고체는 미국의 지금 공장 증설도 시작도 안 할 계획도 없는데 거기에 전고체를 납품을 하겠냐라고 말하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납품을 할 수 없다. 왜냐하면 수요가 만족할 만큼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건 전고체는 전략산업이에요. 사실 삼성 SDI 쪽에서는 전고체를 엄청나게 대량 생산을 빨리 생산해야 주가가 엄청 오르는데 그건 아직은 아닌 것 같아. 그렇다는 말은 제 생각인데 일단 전고체는 조금 좀 조심해야 되는데 전고체도 이수화학 같은 거 이렇게 쫙 올라오고 지금 여기 있잖아요. 혹시라도 이렇게 때리면 여기서 사면 이렇게 갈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구간이 지금 제가 관심용으로 얘기했던 메가터치 같은 경우는 아직은 매수가 아니에요. 이걸 보시고 투매 나오고 바닥권이 잡으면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면 액면 분할하고 그 합병이라는 이슈가 주총이 있기 때문에 애들이 그 전에 한번 쫙 올릴 거예요. 응? 그러면 그때 여기서 사면 한 30% 이상은 먹으면 이런 식으로 전략을 취하시는 게 좋아요. 메가터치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항상 내가 말씀드린 게 다량으로 들어가지 말라.
주가가 이렇게 좀 조정을 받을 수 있지만 삼성 SDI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온 기간 조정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튼 양극재 같은 경우도 삼성이 2027년에 니켈을 자체적으로 공급을 받아요. 20%까지. 그러면은 니켈을 공급을 받으면 양극재 회사한테 그걸 가격 협상 카드로 써요. 뭐냐면 우리가 니켈을 저렴하게 받아서 오는데 너희들이 이거 가지고 만들어 달라. 그럴 수 있어요. LG 엔솔 같은 경우는 더구나 더 그렇고 리튬을 올해 엄청나게 받고 현대차, 기아차 같은 경우도 올해부터 2030년까지인가 리튬을 대량으로 받아오잖아요. 그러니까 양극재가 굉장히 앞으로는 큰 돈을 못 벌어요. 주가는 바닥을 잡고 쫙 올라갈지언정 또 다시 떨어지고 이런 패턴. 옛날에 만들었던 큰 봉우리 전 고점을 뚫지를 못할 겁니다. 어닝 쇼크 맞아가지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안 간다는 건 아닌데 리튬 가격이 떨어져서 가긴 가는데 과거 영광을 이룰 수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양극재 가격이 오르면 오를수록 대중화가 안 되니까 셀업체에서 견제가 들어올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는 에코프로가 참 힘들 거예요. 앞으로도 그런 면에서는. 그러니까 양극재를 보시면 안 되고 주가가 이렇게 바닥을 친 주식이 팍 올려가지고 알차에 조정받을 때 사면 이렇게 올라가는 이거를 노리시거나 이거를 노리시는 게 맞고, 아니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걸 노리시는 게 맞고, 항상 분할로. 근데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랑 비슷해요. 근데 이때 팔아야 된다는 거죠. 팔아야 된다는 계산이 나와요. 그러면은 한 달만 해도 100%, 200% 수익이 나요. 근데 지금 에코프로 갖고 있으면 막 100만 원에도 좋다고, 90만 원 좋다고, 80만 원 좋다고 하시면 지금 다 물려 있잖아. 나 한 달 300% 벌 때 지금 다 물려갖고 돈도 못 벌고 마이너스잖아. 누가 좋다고 할 때 주식을 사는 거 아니야. 본인이 공부를 하고 종목을 해야지 갖고 물려가지고 나중에 간다고 하면 무슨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를 해서 주식은 남의 말을 듣고 사는 게 아니고 자기가 스스로 공부를 해서 자기 주관대로 해야 되는 게 맞아요. 주식에 신은 없어요. 공부하면 다 나오거든요. 특정 신은 없어요. 내가 봤을 때는. 다 사람마다 주관이 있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양극재가 좋다, 전구체가 좋다 그러면 에코앤드림을 사야지. 근데 나는 양극재가 안 좋다고 보기 때문에 에코앤드림조차 정리를 치니까 또 급락이 나오더라고요. 왜냐면 양극재랑 전구체 연결도 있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거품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양극재가 거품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올라가지 않는다는 말은 아니고요. 크게 못 간다. 과거의 영광은 없다. L&F 또한 마찬가지예요. 모든 양극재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주식은 냉정해야 되니까요. 그러면은 앞으로 어떤 회사들이 괜찮을까? 전기차 대중화 시대. 전기차 대중화 시대, 캐즘을 넘어 대중화 시대에 뭐가 제일 좋을까라고 보면 여기서 P6 원통형 배터리를 하는 회사. 이 두 회사가 좋아요. 전고체 있으면 덤으로 도졌죠. 전고체도 어차피 나중에 바닥치고 촥 올리고 또 다시 치고 팍 올리고 이런 형태가 일어날 테니까. 이제 그렇지만 전고체가 대중화를 이끌기는 아니다. P6랑 원통형 전고체 다 있으면 좋고. 근데 요즘에 봤던 종목이 하나 있는데 지금 메가터치 같은 경우는 원통형도 하고 P6도 하고 전고체도 하니까 유일에너테크 말했을 때 말하고 나니까 이틀 후에 30% 넘게 올라가더라고요. 30% 가까이. 이걸 관심 있고 지금은 이게 전고체랑 메가터치가 전고체랑 엮여가지고 좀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바닥에서 잡아야 된다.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을 같이 보면서 잡았으면 좋겠지 않나 지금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지금 공략해야 될 거는 딱 두 가지. 이제 삼성 SDI 무거워서 진짜 안 가요. 이런 거. 진짜 한 1년 가봐야 한 50% 40% 수익 날라나. 이건 메가터치가 잘만 가면 몇십만 수익이 나는데 이 두 가지를 공략을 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게 좋고, 최근에 하나가 더 있는데 좀 냄새가 나는 게 있는데 지금 이름은 모르. 일단 이 두 개만 공략을 하고 하단부로 크게 잡는 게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좀 해주시고요. 양극재가 못 가는 이유는 아까 설명을 드렸고, 전고체는 그냥 기획상품인데 나중에 2027년 이후에나 성장기에 돌입해서나 그때도 봐야 되지만은 그게 전고체가 실현이 된다고 하더라도 전고체가 됐기 때문에 이건 완전히 게임 체인저다가 아니다. 진짜 진정한 게임 체인지는 P6랑 원통형에서 끝난다. 왜냐면 여기서 모든 일반 사람들 모두 만족을 하죠. 여기서 이제 경쟁자들이 생기면 덤으로 전고체만 가는 것 뿐이지 너무 전고체를 맹신할 필요는 없고, 지금 일단은 P6와 원통형만 관심을 가지면 돼요. 이 시장에서 완전 게임 체인저로 생각을 하더라고요. 제가 이수도 17만원대 사고 그랬었어요. 이수화학은 만원대도 샀었고 이수화학은 없고, 주변 사람들한테 이수화학에 대해서 그렇게, 이수 스페셜에 대해서 그렇게 조언을 해주는데 사람들은 믿는 것만 믿기 때문에 주식을 사지는 않더라고요. 자기가 다 옳다고만 생각하니까 그게 맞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나는 내가 주식으로 해서 큰 돈을 벌었고 한 달만에 몇백 프로 수익이 나고 그랬고 경력도 많기 때문에 이런 모든 것들이 어디에서 뭐 유료를 가입하고 다 비슷해요. 공부하는 것들 보면 세부적인 걸 보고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 누구나 다 똑같아요. 실력은 다 비슷비슷해요. 특별히 누가 잘한다 이게 없어요. 그러니까 종목들은 계속 나오고 앞으로 트렌드만 중점적으로 보면 돼요. P6 원통형 덤은 전고체. 여기서 덤이에요. 덤일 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소형주가 크게 먹는다. 이건 항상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지금은 할 거야.
시가총액이 낮은 게 크게 먹으니까 소형주는 항상 해야 되고, 세 번째는 총선주도 좀 지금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좋아요.
아빠 보면 이거 너희 잠깐만요. 이거 배운 게 있어.
총선주. 총선주 잠깐 갔다가 이제 대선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갔다가 대선으로 가니까 이제는 앞으로는 이제 총선 대선주를 같이 보는 게 좋죠. 그리고면서 삼성, LG엔솔, SK에서 같이 하는 각형, 원통형을 같이 보시는 게, 이 두 가지만 봐도 사실 이 두 가지만 보시는 게 좋다 라고 생각해요. 전고체는 대중화가 아니고 이게 대중화 시대다. 충전 5분에 일반적인 주행거리를 다 만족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만족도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내가 봤을 때 중국이 미국에서 맞고는 있지만 중국이 침범을 안 하더라도 중국이 문제가 아니라 난 미국이 더 문제라고 봐요. 이 배터리 산업은 미국이 이 정도의 제품만 만들더라도 전고체를 안 만들더라도 대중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전기차도 언젠가는, 저는 언젠가는 좀 흔들릴 거라는 시기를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시기에 맞춰서 포지션을 취할 거지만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전기차는 크게 먹을 계속 트레이딩하면서 먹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지금 전기차 포지션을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어느 순간 바꿔야 돼요, 전기차는. 근데 지금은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지금 전기차를 계속 보셔야 되는 게 이유고,
엄마, 저쪽에 있어요.
장담할 수 있는 것들이 있죠. 이런 주식들, 좋은 주식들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좀 해주세요.